이런 영상을 보고 도움받는 분들이 사실은 없어야 되는 건데 도움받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또 어느 편에서는 마음이 좀 어렵기도 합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들을 했냐면, 여러분 교인의 지위를 잃으시면 안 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교회를 떠나시면 안 됩니다. 그 교회에 함께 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리고 그 교회를 바르게 해나가는 일이 중요합니다. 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여러분 꼼꼼 집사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꼼꼼 집사 이야기 가운데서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이미 어떤 문제가 당회에서 무엇인가 잡음이 나오는 일들이 있었어요. 목사와 장로 그룹에서는 뭔가가 잘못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들에 대한 어떤 신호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런 신호들이 교회 안에서 알게 모르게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몰랐던 거죠. 꼼꼼 집사도 모르고. 이후에 어, 한 장로가 이제 회계 장부를 이제 복사해서 나눠주기 전까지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르, 몰랐던 거예요. 그리고 그 회계 장부를 보면서도 아, 뭔가 좀 어, 불합리한 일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정도였지, 과연 그 가운데 있는 세세한 내용들에 대한 아직 설명을 듣지는 못했으니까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매우 이게 좀 복잡한 일들이 진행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일단 중요한 거는요, 그 정보에 대한 내용들을 사실 확인이 되게 중요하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거예요. 정확한 사실을 확인하는 일이 필요하다. 어, 복사된 회계장부를 보았는데 그 회계장부가 큰 덩어리 덩어리 큰 금액만 적혀있고 세세한 내용이 없다라고 해서 그냥 완벽하게 횡령과 배임이 있었느냐, 이렇게 보기에는 사실 어렵거든요. 설명을 듣는 일이 필요하겠죠. 다시 한번 그런 내용들을 요청하는 일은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이제 그런 일들을 이야기하게 될 때 취하시거나 어, 내용들을 조금 정리해 놓는 일들이 좀 필요로 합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좀 더 정확한 정보, 정확한 내용들을 확인하는 일들, 또 가지고 있는 일들이 좀 필요로 합니다. 취합된 그 여러 가지 정보들은 이제 그 다음 과정은 공론화시켜가는 과정이 필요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교회 개혁을 시작을 하고 교회에서 문제 제기를 하는 많은 분들이 가만히 들여다보면 서로 간에 가지고 있는 그 정보가 달라서 그 안에서도 서로 오해가 생기고 서로 간에 분쟁과 분열이 생기고 서로 신뢰하지 못하는 일들이 발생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뭐 열 명이 됐든 스무 분이 됐든 또 인원이 더 많아진 뭐 오십 명이 됐든 백 명이 됐든 이런 교회 개혁과 문제 제기를 주도하는 분들과 그분들을 따르는 분들 간의 정보에 대한 차이, 즉 교회 안에서 일어난 사건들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서로 다르게 알고 있어서 그 가운데서 오해가 생기거나 그 가운데서 왜곡이 생기거나 그래서 그 가운데 교회 개혁을 하자라고 하셨던 분들 가운데서도 서로 분쟁하고 분열하는 일들이 발생되더라라고 하는 거죠. 이런 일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분쟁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시작했던 것은 담임 목사와 그리고 몇몇 장로들의 횡령과 배임건인데 이후에 발생되는 것은 건은 이제 교회를 개혁하고자 했던 분들 사이에서 또 다른 여러 가지 분쟁이 생기면서 처음에 일어났던 그 사건을 미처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 흐지부지 마무리되는 경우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 그것은 교회 문제에 대한 정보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이 교회 문제와 여러 가지 사건들에 대한 팩트를 확인하는 일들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그 내용을 근거로 해서 공동의회를 통해 모든 교인들이 함께 이 문제를 알리는 일들이 필요하고 함께 그 정보를 공유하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말씀 꼭 드립니다. 사실 이렇게 교회 문제를 공론화하고 공동회를 열고 당회를 열려고 할 때에 사실은 그 당회나 목사가 막죠. 열지 못하게 막고 그 내용들이 공개되고 공유되지 못하도록 막게 되는, 되거든요. 이런 이 일들은 이후에 다시 어떻게 하면 이 일들을 처리할 수 있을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겁니다. 여튼 공동회를 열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모두가 다 함께 공유해야 됩니다. 몇몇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해요. 아, 모든 성도들이 다 믿음도 약하고 어려운 뭐 그런데 이런 교회에 대한 어려운 얘기들을 알면 믿음 떨어지고 교회를 떠날까 걱정이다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정보를 모르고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상황을 모르는 것 가운데서 여러분들의 싸우는 모습을 보이는 것 때문에 오히려 떨어져 나가는 성도들이 훨씬 많습니다. 일반 성도님들이 그렇게 어, 무지하고 그렇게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들을 판단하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것, 어쩌면 그것이 교회 개혁을 진행하려고 하는 분들에 대한 오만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많은 분들에게 지금에 있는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바른 상황들을 알리고, 알리고 그리고 확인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 모두가 다 우리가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갈 것이고 누가 어떤 책임을 져야 할지를 함께 고민하는 일들을 통해서 교회는 건강해져 갈 수 있는 것이죠. 소위 말하는 교회 개혁 진영, 교회를 바꾸고자 하고 교회를 개혁하겠다라고 하는 그 진영에 있는 사람들이 정보를 독점하는 것이 또 다른 문제가 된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외부에서 도움을 받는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문제 상담소로 교회개혁실천연대로 여러분 상담을 하셨던 분들이 분들에게 저희들 꼭 말씀을 드리거든요. 저희들과 함께 상담한 내용들을 저희들이 나중에는 녹취한 내용들도 보내드리고 회의한 내용들도 저희들이 좀 보내드리기도 합니다만, 그 내용들을 그 교회 내부에서 함께 이 문제를 공유하고 있는 모든 분들과 함께 나누라고 말씀을 드려요. 개혁연대를 통해서 이러, 이러저러한 가이드를 들었고 이러저러한 내용들을 들었는데 그 내용을 또 다시 저희들의 상담하셨던 그 몇몇 사람들만 정보를 독점하고 많은 분들에게 이야기해 주지 않는 거죠. 그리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조금씩 조금씩 얘기하는 거죠. 아, 내가 개혁연대 가서 들었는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만 아주 지엽적인 내용만을 공유하게 되어질 때 함께 하시는 분들이 왜곡하게 되어지고 또 저희들과 나누었던 이야기들을 충분히 소화해내지 못하는 경우들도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대면 상담을 진행하거나 할 때 되도록이면 많은 분들이 함께 이야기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도 드리고요. 또 저희들이 그렇게 교회개혁을 이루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저희들이 찾아가서 설명도 드리고 많은 분들에 대한 질문도 받고 저희들이 답변도 해드리죠. 그리고 함께 기도도 하고 함께 말씀도 나눕니다. 여러분, 정보를 독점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 교회 내부의 문제든 외부로부터 돕는 소스이든 정보를 독점하지 않고 어, 정보들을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눌 때에 공감대를 형성하게 되고 교회 내 문제에 대한 이야기들을 또 교회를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갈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들을 함께 고민하게 될 때 비로소 교회 개혁과 교회 변화에 대한 아주 충분한 힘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이로써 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문제들을 그리고 갈등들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어, 마음가짐들 그리고 나아갈 방향들, 그런 용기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함께 지혜를 모아가는 일들, 어, 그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교회가 또 한국 교회가 조금은 안녕했으면 좋겠습니다.